우리 건강하기로 해요. 안녕하세요. 백세짱짱의 이백경입니다. 창문을 열어놓고 솔솔 부는 시원한 가을바람을 만끽하는 즐거움이 그리운 날들입니다. 명절의 의미가 많이 쇠퇴했지만 그래도 큰 명절에 쉬어가는 것도 나름의 즐거움을 주는 것 같아요. 추석을 앞두고 맘도 모두 모두 분주하실 텐데 좋은 일들만 생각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노인장기요양보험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재가급여로 이용할 수 있는 것 중에 주야간 보호, 단기보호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주관식 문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내겠습니다. 주야간 보호와 단기 보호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좀 어려운가요? 그렇죠. 보호 시간의 차이였지요. 주야간 보호는 스물네 시간은 넘지 않지만 단기 보호는 스물네 시간 이상의 서비스를 이어서 받을 수 있다고 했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에서 단기 보호는 스물네 시간 이상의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일 개월에 며칠까지 가능할까요? 이것에 대해 지나가듯이 말씀드렸는데 기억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좋겠네요. 네, 월 구 일 이내입니다. 단기보호가 그야말로 단기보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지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해드리는 서비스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보호 일수를 정해놓은 것이죠. 그런데 제 경험담을 살짝 말씀드리면 저는 이 단기보호 서비스가 있는 줄을 몰라서 이 단기보호 서비스를 알게 되었을 때는 어머니가 거동이 안 되는 상태여서 제대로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사용하려고 했을 때는 어머니가 일, 이 등급이었는데 일, 이 등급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기관이 없었고 해준다고 했다가 어려우니 취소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양병원은 며칠만 있다가 나오기에는 절차가 또 너무 복잡한 것 같았고 아무튼 요양하시는 분들 중에 일, 이 등급을 맡길 만한 제도가 따로 정착이 되었으면 했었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지만 집에서 일, 이 등급 대상자를 돌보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니 그런 기관을 따로 만들지 않는 것 같은데 진짜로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그 연구기관 같은 데서 인터뷰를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건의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구현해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오히려 그런 기관이 많아지면 집에서 케어할 분들도 많아질 수 있을 거예요. 국가에서 집에서 돌보는 것을 많이 장려하고 있거든요.
자, 아무튼 한 번도 집에서 어르신들이나 대상자들을 모셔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어려움과 필요에 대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라에서 수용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노인 세대가 늘어나서 인지 치매 진단을 받는 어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한 등급과 지원이 생겼죠. 주로 오 등급을 받는 분들이 대상이고요. 인지활동형 방문요양이라고 해요. 노인장기요양보험 인터넷 홈페이지에 있는 정의를 이용, 인용해 보면 인지활동형 방문요양은 일에서 오 등급 치매 수급자에게 인지자극 활동 및 잔존기능 유지, 향상을 위한 일상생활 함께하기 훈련을 제공하는 급여, 기존 방문요양과는 달리 빨래, 식사 준비 등의 가사 지원은 제공할 수 없으나 잔존 기능 인지 향상을 위해 수급자와 함께 옷 개기, 요리하기 등은 가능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말이 좀 어렵죠? 다른 질병 없이 치매에 대한 질병인 경우 주로 모두는 아니지만 주로 오 등급을 받게 되어 있어요. 다른 질병이 있어서 더 심하신 경우에는 일, 일 등급이나 뭐 다른 등급도 받으시지만 주로 치매에 관련된 질병일 경우에는 오 등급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자, 그래서 오 등급 어르신들에 대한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에 대해 알아볼게요. 좀 어려운 말이 좀 있는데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준 및 급여비용 산정 방법 등에 관한 고시, 이거는 보건복지부 고시를 말하는 것인데요. 자, 말이 좀 어렵죠. 자, 이상하게 국민 전체가 봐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가장 어려운 용어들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좀 쉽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한번 읽어드리고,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요양급여 제공에 관한 전반적인 기준과 오늘 말씀드릴 인지지원활동 방문 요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보건복지부 고시 제십칠 조에 의하면 방문 요양급여 제공 기준은 요양보호사가 신체활동 지원, 세면, 목욕, 식사도움, 체위 변경 등 인지활동 지원, 인지관리 지원, 정서 지원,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취사, 청소, 세탁 등 등을 수급자의 기능 상태 및 욕구 등을 반영하여 적절하게 제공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프로그램에서 정리해 드렸던 부분이죠. 이 내용은 먼저 방송을 참고해 주시면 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또 인지지원 활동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법 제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의사 또는 한의사의 소견서, 이하 의사소견서라 한다. 에 치매 상병이 있거나 최근 이 년 내에 치매 진료 내역이 있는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수급자, 이하 일에서 오 등급 치매 수급자라 한다. 에게는 인지기능 악화 방지 및 잔존 능력 유지를 위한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급여를 제공할 수 있다. 이 경우 주 삼 회 또는 월 십이 회 이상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잔존 능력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잠깐 설명해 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잔존 기능이라는 것은 사람이 의식적으로 표현하고 행동할 수 있는 기능을 말합니다. 무의식적인 표현과 행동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자신의 의지로 할 수 있는 기능 중에 남아있는 기능을 말합니다. 노인복지의 큰 목적이 바로 잔존 기능 유지와 인간 존엄성에 있거든요. 노인분들에게 엄청난 신체 기능을 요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대신에 생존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을 위해 잘 사용될 수 있는 신체 능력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 잔존 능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급여를 제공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오 등급 치매 수급자에게 수급자가 일 일 일 회에 한하여 백이십 분 이상에서 백팔십 분 이하로 제공이 되며 그 중에 육십 분은 반드시 인지자극 활동을, 또 나머지 시간은 수급자의 잔존 기능 유지나 향상을 위한 일상생활 함께하기를 훈련하는 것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인지활동형 방문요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을의 넉넉함과 풍성함을 누리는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백세짱짱의 이백경이었습니다. 우리 건강하기로 해요.